예, 주보에 나와 있는 것과 찬송가를 조금 바꾸어서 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백구십일 장 찬양 드리겠습니다. 사백구십일 장.
저 높은 곳을 향하여 날마다 나아갑니다. 내 뜻과 정성 모두서 날마다 기도합니다. 내 주여 내 맘 붙드사 이곳에 있게 하소서. 이것은 빛과 사랑이 언제나 넘치옵니다. 괴로움과 죄가 있는 곳 나 비록 여기 살아도 빛나고 높은 저곳을 날마다 나아갑니다. 내 주여 내 맘 붙드사 그곳에 있게 하소서. 그것은 빛과 사랑이 언제나 넘치옵니다. 근심의 안개 거치고 근심의 구름 없는 곳 기쁘고 참된 평화가 거기만 있사옵니다. 내 주여 내 맘 붙드사 이곳에 있게 하소서. 그것은 빛과 사랑이 언제나 넘치옵니다. 험하고 높은 이 길을 쌓으며 나아갑니다. 다시 기도하오니 내 주여 인도하소서. 내 주여 내 맘 붙드사 이곳에 있게 하소서. 그곳은 빛과 사랑이 언제나 넘치옵니다. 내 주를 따라 올라가 저 높은 곳에 우뚝 서 영원한 복락 누리며 즐거운 노래 부르리. 내 주여 내 발 붙드사 그곳에 있게 하소서. 그것은 빛과 사랑이 언제나 넘치옵니다.
광고 드립니다. 네, 박혜령 어, 자매 아직 한 달 예정일이 남아있는데 오늘 어, 양수가 터져서 새벽에 급히 병원으로 갔습니다. 분만이 될 것 같은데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름다운 가게와 함께하는 나눔 기증 행사에 적극 참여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점심은 남다빈과 정재영의 백일을 맞아서 함께 나눕니다. 사전도에는 오늘부터 일박 이일로 야유회를 가집니다. 오늘 오후 특강과 운영위원회는 쉽니다. 운영위원회는 다음 주일로 연기합니다. 예, 봉사 담당 밑에 보면 위원장 김정현 장로 이렇게 되어 있는데 아마 이원중 장로로 바뀌게 됩니다. 맞습니까? 네, 네. 오늘 어, 저희 예배에 처음 참석하신 분이 혹시 계십니까? 저 뒷좌석에 보니까 못 빼던 분이 계신데요. 예, 반갑습니다. 예, 예.
우리 신, 신영신 자매님 옆에 분은 오늘 처음 오신 분이 아니신가요? 예, 죄송합니다. 예, 오늘 처음 온 아기가 있습니다. 우리 이성민, 윤은정의 자녀 이선율 아기 안고 앞으로 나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조심히 나와주세요. 예, 다 같이 자리에서 일어나셔서 성도의 교제를 나눕니다.
시온의 대로가 있는 그대로 하나님의 축복의 사랑이죠. 기뻐하시죠. 주의 집에 거하기를 사모하고 항상 찬송하는 그대로
자, 좌우에 있는 분들이 누군지 한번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네. 전혀 관심을 안 가지는 분도 있네요. 내 좌우에 누가 있든 상관이 없다. <laughs> 네. 함께 예배하게 되어서 감사합니다. 인사하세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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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자, 오늘 이 공지예배 처음 참석한 이성민 윤원정의 자녀 위해서 함께 기도합니다. 여러분도 함께 마음에 손을 얹고 기도에 동참해 주시기 바랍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오늘 이 시간 우리 공동체 예배에 처음 참석한 아기 이선유를 기억하여 주시옵소서. 이 생명이 이제 우리 공동체와 하나가 되었사오니 하나님 이 안에서 건강하게 자라게 하시며 하나님을 아는 사람으로 자라날 수 있는 축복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이 아이가 자라남에 따라 육체가 자랄 뿐만 아니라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자라나고 지혜가 자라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자라는 동안에 사람들의 사랑을 받으며 자랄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이 아이가 사람을 사랑하는 사람으로 자랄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아이가 자랐을 때에 세상과 사람 가운데서 인정받고 사랑받는 사람이 될 뿐만 아니라 또한 세상과 사람을 향하여 사랑하며 나아가는 아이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이 아이의 부모를 기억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하늘의 가치 가운데 아이들을, 아이를 양육하고 키우기 위하여서 이 땅에서 고난을 마다하지 않는, 고난의 선택을 맞이 않는, 마다하지 않는 그 믿음의 선배의 역할을 잘 감당할 수 있게 도와주시고 하나님 앞에서 생명을 책임지는 양육자로 세워주신 그 청지기의 사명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로 붙들어 주시옵소서. 이 생명을 기억할 때마다 우리 공동체가 사랑을 듬뿍 듬뿍 부어줄 뿐만이 아니라 또 우리 마음속에 마음을 모아 이 생명을 향하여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나아가는 공동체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생명을 허락하신 주님께 감사드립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나님께서 나를 세상에 보내신 것 같이 예, 권 목사님 축도해 주시겠습니다.
오늘 축도는 제가 유다서의 말씀으로 이렇게 하겠습니다. 능히 너희를 보호하사 거침이 없게 하시고 너희로 그 영광 앞에 흠이 없이 기쁨으로 서게 하시리. 곧 우리 구주 홀로 하나이신 하나님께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영광과 위엄과 권력과 권세가 영원 전부터 이제와 영원토록 있을지어다. 아멘.